네, 안녕하십니까. 땅쟁이 이창열입니다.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소재하고 있는 식품공장 임대 시설 임대돼 있는 식품공장 임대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원흥역까지는 약 1km 거리고요. 그 다음에 원당역까지는 약 2km 거리, 서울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. 은평구까지는 약 은평구청까지는 약 5km 정도 되고요. 서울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냉동실, 냉장실 약 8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물건 많이 적재되게 가능하고요. 처음엔 여기는 농산물 가공업, 학교 급식, 도시락 관련된 학교 급식 납품 업체였습니다. 학교 급식은 당연히 HACCP 인증을 받아야 되겠죠. 두 번째는 건강기능식품, GMP 건강기능식품이 생산을 했었습니다. 한약 관련된 거죠. 거기 됐고요. 그 다음에 산업용 전기는 약 35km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냉동실, 냉장실 합쳐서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. 평수는, 실평수는 50평입니다. 실평수는 50평입니다. 여기는 복도인데 여기는 뭐 다용도실로 쓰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내부에 화장실이 있고요. 냉장실이고요. 자, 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와서 보십시오. 뭐 바닥 에폭시 공사 다시 시작해서 아주 깔끔합니다. 구획 구분을 다 해놨습니다. 여기 포장실이고요. 여기 위생전실, 위생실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HACCP 기준으로 설계가 돼 있고 구획 구분이 돼 있어서 약간 손만 보시면 HACCP 인정 가능합니다. 이 냉동실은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양문으로. 이쪽에서 생산해서 저쪽 완제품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생산실입니다. 그러니까 청결구역으로 들어가죠. 여기는 전처리실입니다. 바닥 트렌치 시설 되어 있고요. 소규모 HACCP 인증받기 아주 괜찮습니다. 뭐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네. 자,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좀 디테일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 임대료는 2,000에 200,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2,000에 200입니다. 네. 오늘 좀 카메라가 속을 세게서 지금 핸드폰으로 좀 촬영 중입니다. 네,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, 부동산 임대, 부동산 양도, 매물 접수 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땅쟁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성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